일단은 뭐 부의 재단 이제 슬슬 많이 입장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근데 뭐 이게 막 어렵, 뭐 보스야. 보스, 네임드나 보스는 당연히 뭐 한 방에 막 훅훅 죽으니까 어렵긴 한데 제일 어려운 건 사실 일반 몹이 어려운 거거든요. 일반 몹은 정말 두 마리, 세 마리 이렇게 소수로 끊어서 딜에 맞게끔 잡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필살기 있을 때는 뭐 조금 몰아도 되는데 그게 이제 합의가 안 맞으면은 좀 어려우니까, 음, 일단은 끊어서 잡는 거. 이렇게 한 마리를 잡아도 네 명이서 잡아도 생각보다 좀 걸리죠. 일단 스펙은 무조건 한 이만 이상씩은 돼야지 좀 그나마 조금 더 편해질 것 같아요. 근데 저희는 뭐 대충, 대충 그 정도에서 가고 있습니다. 일반 몹 잡는데도 필살기를 열심히 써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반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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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일단 일반 몹 무조건 먼저. 네임드 잡을 때도 일반 몹 잡고 리셋 시키고선 잡아야 돼. 딜이 부족하면. 딜이 넉넉하면은 일반 몹 잡으면서 보스 잡아도 되는데 영웅은 아무래도 좀 그렇게 쉽지 않을 가능성이 높잖아요. 그래서 대부분 저희는 리셋 시키고 가는 것 같아요. 좀 센 분하고 갈 때만. 좀 센 분들하고 갈 때는 그냥 하는데, 자, 준비되면 필살기가 다 준비되고 다 되면은 그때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. 네. 일단 소환 악기를 먼저 타겟해서 소환 악기 잠업 잡고, 음, 일 던을 좀 어렵게 도신 분들은 패턴은 어느 정도 알고 이제 영웅 조금 더 추가된 그 보스 패턴 추가된 것만 뭐 하시면 되는데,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어렵다 보니까 합격기를 넣는 타이밍을 좀 더 섬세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그냥 자동으로 뭐 알아서 했다면 지금은 이제 수동으로 해서 기절과 그 다음에 다운을 적절히 번갈아가면서 쓰고, 합격기 저항일 때는 이제 저항일 때는 이제 두고, 지금 같은 경우는 다운이 들어갔고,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위에 다운 저항, 합격기 저항이 떠요. 다운 저항이 더 길고 합격기 저항이 조금 짧긴 한데 요 동안에는 뭐 저 합격기 같은 게 절대 들어가지 않는 거죠. 근데 합격기 저항이 끝나고 나면 다운 저항만 있잖아요. 그때는 기절은 들어가요. 그래서 그거를 번갈아 가면서 파티원끼리 써주시면 좋아요.
이 보스 같은 경우 부유 원래 일반에서도 상당히 까다로울 거예요. 얘는 공 하나 던지는데 저 공이 엄청 아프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막 한 방에 죽기도 하고 지금 공 열심히 날리고 있는데 저 공을 한 번만 피해줘도 굉장히 파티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기절 저항만 떴으니까 이럴 때 다운 응기를 딱 써주면 다운이 떠요. 그럼 다운 합격기를 넣고 그러면 저렇게 권사님 올라가서 짓밟아줍니다. 아주. <laughs> 오케이. 야, 샤샤. 좋다. 사실 여기까지만 잡으면 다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은 네, 얘는 되게 약하고요. 진서연 자체는 약하고 뭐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에요. 뭐 딜은 세지만 뭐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고, 모카마녀 같은 경우는 광폭화하고 나서 광폭화하고 나가지고서는 되게 패턴이 되게 단순해지면서 그냥 좀 천천히 계속 딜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되거든요. 기적이 먼저 들어가고 보면은 제가 먼저 그냥 때리기 시작했는데도 쭉쭉 녹죠. 물론 장판 같은 건 아파요. 그래서 그런 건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슝! 필살기! 빰! 자, 모카마녀는 필살기 다 쿨 채우고 갈게요. 그래도. 다 채우고, 쿨 채우고. 어? 벌써 우리 아트님 시작해버렸네? 가자. <laughs> 일단 때려봅시다. 뭐, 어찌, 어찌됐건. 음. 어차피 광폭화하고 천천히 잡아야 되는 거라서. 일단은 모카마녀는 그, 광폭화 됐을 때 패턴이 되게 단순해요. 거의 장판 위주로만 깔거든요. 그래서 그 장판 위주로 생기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큰 장판, 큰 장판 피해주시고, 그 다음 중간 장판, 그 다음에 작은 장판이거나 큰 장판인데 충분히 쿨로 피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중간 장판 좀 밖으로 빠져나와 주시고, 이러면서 천천히 잡는 거예요. 원래는 작은 장판이 나와야 되는데 작은 장판이 안 나오고 지금은 건너뛰어서 큰 장판이 또 나오는데, 그러면 또 중간 장판, 어, 작은 장판 나왔다.
중간 장판, 작은 장판은 그냥 이렇게 피하시고 큰 장판만 어, 요 장판, 요 장판. 여기 보면 요 보라색 위치에서 때리시면 광역 저 원, 원, 이렇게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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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생기는 저 장판을 피할 수 있어요. 어. 그래서 저것만 알아도 저게 되게, 되게 편하거든요. 위치 잡아놓고서는 딱 때리면 되니까. 그리고 중요한 거, 분신 나왔을 때 분신 먼저 잡으시는 거. 얘 리셋만 안 되면 잡아요. 오케이! <laughs> 고-, 기공사가 요거, 요거 뒤에 공략은 굉장히 좋아요. 어, 아트님 영혼 먹었어? 어! 어, 뭐야, 완제로도 나와요? 갑골 팔찌가 완, 완제로도 나오는구나. 처음 봤어요. 와, 대박. 축하해요. 나 갑골 필요한데, 나 삼 세트인데 갑골 있으면. <laughs>